투자자들의 현명한 선택, 매주 신뢰가는 콘텐츠 코인 위클리 팔월 이 주차 가상자산 시장 주간 동향 보시죠. 팔월 이 주차 비트코인은 전주 대비 오 점 일영 퍼센트 하락했으며 이더리움은 십오 점 팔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공포 탐욕 지수는 사십팔 포인트로 중립 단계입니다. 이번 주 가장 많은 상승률을 기록한 코인은 티드랍으로 전주 대비 십삼 점 일오 퍼센트 상승했으며 제일 많이 하락한 코인은 알위브로 전주 대비 사십삼 점 삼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Weekly top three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키워드는 블랙먼데이입니다. 뉴욕 증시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후 하루 낙폭 기준 최대치를 보였던 지난 오일 블랙먼데이 쇼크를 하루 만에 회복한 데 이어 니케이 지수도 십이 점 사 퍼센트나 폭락했던 도쿄 증시도 하루 만에 십 퍼센트 회복했습니다. 블랙먼데이 쇼크로 오만 달러마저 깨졌던 비트코인은 현재 육만 천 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. 이번 블랙먼데이 쇼크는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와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 등의 이유로 하락했는데요. 체이스 투자자문의 대표는 로이터와의 인터뷰에서 앞으로 팔 주 정도는 걱정할 것이 많기 때문에 변동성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된다며 며칠간의 랠리 후 또 다른 자금 매도가 발생하더라도 놀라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두 번째 키워드는 리플입니다. 현지 시각으로 칠 일 리플 소송을 담당해온 아날리사 토레스 뉴욕 남부지방법원 판사는 리플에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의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. 에스이씨가 요구한 과징금 및 민사상 벌금을 합한 이십억 달러보다 훨씬 적은 금액입니다. 토레스 판사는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 한 판매는 연방증권법 위반이 아니라는 기존 입장을 고수했으며 지난해 리플은 이 같은 내용의 약식 판결로 에스이씨를 상대로 일부 승소한 바 있습니다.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랩스 씨이오는 법원이 에스이씨 요구 벌금을 구십사 퍼센트 감액한 것을 볼 때 이 판결은 리플, 업계, 법치주의의 승리라고 말했습니다. 마지막 키워드는 빚투입니다. 폭락장이 펼쳐진 이틀간 오 대 시중은행의 마이너스 통장 및 신용대출 규모가 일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칠 일 금융권에 따르면 오 대 시중은행의 오 일 마이너스 통장 잔액은 삼십팔조 육천팔백억 원으로 주식시장 대폭락 전인 지난 일 일보다 오천오백이십삼억 원이 늘었습니다. 신용대출 잔액 역시 증가했는데 같은 기간 오 대 시중은행의 신용대출 잔액은 구십이조 칠천사백팔십사억 원으로 사천오백팔십사억 원 증가했습니다. 이 일과 오 일 이틀 동안 마이너스 통장과 신용대출이 일조 백칠억 원 증가하며 최근 하락장에서 빚을 내 투자한 사람이 늘어났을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. 이상 코인 위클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